자, 십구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사람 세, 체세포의 세포주기, 체세포의 세포주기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부터 디귿은 지 투 엠 에스니까요. 지 원부터 지금 이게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잖아요. 그러면 기역이 S기, 니은이 지 투기, 디귿이 M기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리고 뭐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바로 선택지 볼게요. 기역. 기역 시기에 디엔에이가 복제된다. 디엔에이 복제는 S기에 되는 거니까 맞아요. 니은, 니은은 간기에 속한다. 간기 그러면 지 원기, S기, 지 투기를 합쳐서 우리가 간기라고 하니까 니은 지 투기 해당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요, 디귿식의 상동염색체 접합. 상동염색체의 접합이 일어난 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걸 이가염색체라고 불러요. 근데 이가염색체는 언제 만들어지냐 하면 감수, 일분열, 전기에 만들어져서 중기까지 존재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감수분열이 아니라 체세포 분열이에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보기. 정답, 정답, 위에 있는 세 개 중에서 정답은 기역 니은인데 추가 질문도 맞아 볼게요. 어, 기역시기 세포는, 그럼 S기의 세포는 디엔에이 상대량 모두 같을까? 점점 점점 늘고 있는 거잖아요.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에서, 그 전 단계인 이에서 사가 될 때까지 계속 늘고 있으니까 이 점 오, 이 점 삼, 뭐 이 점 팔, 삼 점 영, 삼 점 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 모두 같다라는 말은 틀리겠습니다. 물론 모두 다르다도 틀려요. 같은 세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미음이요. 유전물질이 염색 사로 존재하는 시기. 염색 사로 존재하는 시기가 언제요? 간기. 그러면 지 원, S, 지 투요. 염색체로 존재하는 시기, 이게 언제요? M기요. 이 M기가 더 짧다. 네, 맞는 말이죠. 그 다음 니은 시기는 분열기 아니고 간기요. 디귿 시기 방추사. 방추사 형성 언제 되나? 방추사 형성은요, 이거는 전, 감수분열, 감수분열이 아니라, 감수분열은 체세포 분열은 전기에, 전기에 형성되는 거죠. 그러니까 맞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왕 이 방추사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전기 특징을 미리 좀 정리해 놓을까요? 어, 감수분열 분열기 중에서 분열기 중에 맨 앞에 첫 번째 시기인 전기의 특징이요. 전기 특징 세 가지 있는데 이건 좀 알아두시는 게 문제 풀 때 좀 수월하게 어, 정리할 수 있어요. 전기는요, 일단은 그 전까지 존재했었던 핵막과 인이 사라진다, 소실된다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염색사 상태로 있다가 전기가 되면 드디어 염색체라는 형태로 뭉쳐진다. 그걸 좀 어려운 말로 응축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세 번째는 어, 세포 분열을 이끌어갈 방추사라고 하는 게 이제 나타난다. 그래서 출현한다라고 얘기하거나 형성된다라고 얘기하죠. 나중에도 세포 분열을 또 외워야 되니까요. 미리 알아두면 좀 편할 것 같아요.